안녕하세요. 연기향 작은 집사입니다. 연기향에 드디어 봄이 찾아왔습니다. 홍매화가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 주변에는 벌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벌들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벌도 오고 나비도 오고.
봄이 되면 해년마다 찾아오는 손님이 있습니다.
해년마다 찾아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왔네.
바로 봄을 알리는 꿀벌 친구들입니다.
저 벌들이 해년마다 저기 와요. 저기 찾아와요. 잊어먹지도 않고 와. 저기다 집 만들어 가지고 겨울에 사라졌다가 또 봄 되면 이렇게 딱 온다니까 신기하게. 이 봄이 왔다는 이제 증거죠. 벌들이 이제 활동을 개시했다는 게.
봄이 된 기념으로 지난 겨울 눈바람을 막아줬던 비닐을 제거하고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다 걷었습니다. 먼지랑 털이랑 막 엉켜갖고 난리 난리. 송풍기로 싹 한번 날려버려야 돼요.
눈바람을 막아줬던 비닐이 고맙긴 하지만 겨울 내내 묵혀있던 털과 먼지들이 말도 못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릇도 씻어주고 그렇게 봄 청소가 끝났습니다.
자, 그릇도 다 씻고 송풍기로 싹 밀어냈기 때문에 깨끗해졌죠. 쟤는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중성화 끝나네. 아침부터 문 열어놨는데 지금도 안 나오거든요. 저녁쯤 돼야 나올 것 같긴 하고.
지난 영상에서 중성화를 했던 하얀 고양이가 회복실에서 지낸 지 6일째가 되었습니다. 간밤에 탈출을 시도하더라고요. 회복이 다 됐다는 소리입니다.
이거 봐봐, 안 나오고 저기 있다니까. 저기 거르기 있으면 안 보이냐.
이제 알아서 나오도록 저는 자리를 비켜줍니다.
깨끗하게 치워가지고, 아이고 속이 다 시원하네. 밥이랑 채워놨더니 어서 밥 먹습니다. 추운 날 다 지났으니까. 그 하얀 고양이 그 새끼 중성화 해야 된디. 새끼 중성화 해야 돼요. 야, 네 엄마 저 안에 있어. 하얀 고양이 새끼입니다. 깨끗하니 됐네 이제.
그날 저녁 찾아가 봤더니 옹기종기 모여서 숨숨집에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진짜 청소해 놓은 게 저 딱 들어가 있는 거 봐.
청소해 놓은 걸 아는지 옹기종기 모여서 들어가 있는 걸 보니 귀엽기도 하고 참 뿌듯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심장사상충 예방약과 진드기 벼룩 예방약을 바르는 날입니다.
약 먹고 놀러 가자. 오늘은 이놈들 토캅이랑 약 바르는 거, 하트캅 이거 하나씩 먹을 거예요. 이거랑
이 녀석들 약 먹이는 건 너무나도 쉽습니다.
또리,
약 발라주는 것도 너무나도 쉽습니다.
럭키야,
이제 럭키도 먹어야겠죠?
옳지, 이리와. 옳지. 겨우 먹자. 자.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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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네. <laughs>
자, 이제 저는 저 혼자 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오늘은 이 녀석들이 산 꼭대기에서 어디로 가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먼저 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라오면 어디로 가는지 드론을 띄워서 확인해 볼 겁니다.
오늘은 제가 먼저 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원매! 원매 럭키야! 너 와불면 어떡해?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럭키가 따라와 버렸네요.
아니, 지금 제가 산 정상에 올라왔고 아버지한테 전화해서 애들 아름이 다운이 또리 풀어주라고 한 다음에 드론으로 올라오면 애들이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는지 보려고 제가 먼저 올라왔거든요. 럭키가 따라와 붙네. 원매! 럭키야! <laughs> 너 따라오면 어떡해. <laughs> 너 따라오면 어떡해, 자식아. 아이고. 자, 이제 드론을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드론을 띄워서 아름이 다운이 또리가 오는 장면을 촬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드론샷입니다. 이 장면을 찍기 위해서는 제가 먼저 산 위에 올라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장면을 다시 찍기란 매우 힘들 것 같습니다. 산책하는 건 날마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 장면을 두고두고 쓸 예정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옳지. 옳지. 안돼, 럭키 안돼. 가만히 있어.
저 녀석들이 저기로 들어간 다음부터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드론을 띄워서 관찰한 건데 드론을 띄워도 보이지가 않네요. 하늘에서 띄워서 봤는데도 나무 때문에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배터리 떨어져서 배터리 갈고 있는데, 배터리 갈고 있는 딱 와보네. <laughs> 이리 와. 어디로 돌고 와. <laughs> 웬만하면 보일 줄 알았는데 안 보이네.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어디 가? 다운아, 어디 가? 이리 와. 같이 가야지. <laughs> 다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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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 그래서 이렇게 얼굴, 옆 눈치 본 거 봐. <laughs> 왜 따라와, 그게 임마. 할아버지랑 있으라니까 왜 따라와. 인사 좀 해봐. 다운이 언니야, 다운이 언니. <laughs> 다운아, 동생이야. 럭키 동생이야. 알았지?
<laughs> 봐봐, 지금 잔뜩 쫄았어 지금. <laughs> 애처로운 눈빛 봐. 내려갈까? 내려가자. 럭키는 내가 이렇게 들고 다운이랑 내려가겠습니다. 럭키야, 걔 왜 쫓아와? <laughs> 왜 쫓아와?
럭키가 또리랑은 잘 노는데 아름이랑 다운이랑은 아직 친해지질 않았습니다. 언제쯤 친해질 수 있을까요?
럭키 아빠 옆에 딱 붙어서 걸어. 잉? 맞지? 언젠간 다운이랑 럭키랑도 친해질 날이 오겠죠? 일로와. 안 돼, 럭키! 같이 가. 럭키, 안 돼. 같이 가, 같이. 다운이는 관심이 없어. 이렇게 하면 서로 인식을 한단 말이죠, 이제. 이리와, 이리와. 왜 안 와? 하고 이제 왔다가 하는 거 봐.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아직은. 내가 애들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가? 이제 친해지는 연습도 하긴 해야 되는데 친해질 것 같긴 한데 저만치 내려갔다, 다운이. 자, 이리와. 먼저 내려갑니다. 럭키 스톱. 그렇지. 들어가 있어. <laughs> 다운이 견사에 들어갔어. 이렇게 할아버지한테 가. 할아버지한테 가. 그렇지. 이렇게 할아버지한테 갖고. 아, 다운이. 아이고 이뻐. 와. 자, 가자. 다운이 이리 와. 다운. 이리 와. 응, 물 마셔.
자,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름, 돌.
이놈들이 내가 너무 풀어줬나. 다운이 빼고 아름이 저놈은 이제 말을 안 듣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다운이는 말을 너무 잘 듣는데 말이죠.
새끼 어디 갔다 인자 와. 들어와. 아, 이놈 새끼 진짜 말 안 들어. 어디서 놀다 인자 들어와.
밤이 다 돼서야 들어온 또리.
요즘 제일 먼저 오고 이쁘다 했더만 또 오늘은 또 제일 늦게 와. 어? 해진께 들어온 거 봐. 들어와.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낸 아름이와 다운이와 또리. 그런데 이 녀석들이 점점 말을 안 듣기 시작합니다. 이러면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죠. 야, 너네 자꾸 그렇게 말 안 들으면 당분간 산책 없어. 잘해. 알았지? 그리고 보내주신 닭가슴살은 산냥이들이랑
갑시다. 들어가.
우리 육냥이들이랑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요러고 얌전하게 먹어 밥을.
그리고 우리 럭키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항상 우리 아이들 걱정해 주시고 챙겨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무탈하셨길 빌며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거 보내주신 구독자님한테 감사합니다. 예. <laughs>